Welcome to the universe. I can see the laser light between your black white eyes tonight. You get me to your dreams. Come on, rock this night for real. Moving on and sing this crazy song. I feel that you blow my mind by my side.
채널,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드디어 닛산 세피로 A31의 다이캐스트를 구했습니다. 솔직히 예전에 있던 거랑은 똑같은 금형인데 제가 이 모델을 구했던 이유는 솔직히 데칼이 너무 매력적이어서예요. 예전에도 이거 고무 타이어 버전은 한번 소장한 적 있지만 이번에는 플라스틱 타이어 버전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닛산 세피로 A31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드리프트카 데칼로 되어 있는 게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면 이런 드리프트카 데칼, 이런 드리프트카 데칼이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약간 순정하고 색다른 느낌이나 솔직히 정말로 매력적인 다이캐스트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닛산 세피로 A31 이 다이캐스트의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닛산 세피로 A31의 전면부로 보시면요, 역시 마조렛 제품답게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전면부로 보시기 전에 설명해 드릴 게 있습니다. 일단 이 닛산 세피로 A31 같은 경우는 직렬 6기통 twin turbo 엔진에 RB 엔진을 쓰고 있어요. 일단 닛산 스카이라인하고 비슷한 엔진을 쓰고 있는데, 일단 이 차 엔진 같은 경우는 RB25 엔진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RB25라고 해서 닛산 스카이라인하고 똑같은 엔진을 이 차에도 적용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엔진은 6기통 twin turbo에 RB25 엔진이 들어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면부로 두고 보시면 이런 헤드램프 parts, 그리고 그릴 디테일도 상당히 잘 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 마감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모델은 엔진룸 열린 gimmick이 있어요. 다른 gimmick은 따로 없지만 이렇게 엔진룸 열린 gimmick이 있습니다. 일단 엔진룸 같은 경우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재현을 해주었는데요. 일단 엔진 같은 경우도 이렇게 6기통 twin turbo에 이런 후륜구동 방식으로 되어 있죠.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도 완전한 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로 배치로 디테일하게 재현을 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 라인도 역시 드리프트카 데칼 디테일이 상당히 인상 깊은데요. 이런 드리프트카 데칼 디테일로 인상 깊게 잘 재현을 해줬을 뿐더러 이런 door catch나 전체적인 decaling 마감도 상당히 깔끔하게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무려 5스포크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그리고 뭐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tail lamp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tail lamp 도색이나 이런 싱글 머플러 tip, 그리고 로고 painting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면부를 보시면 토탈 평가하기 전에 이렇게 안개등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닛산 세피로 A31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끼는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마조렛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마조렛만의 그 메리트를 잘 살려준 이런 외장재 퀄리티나 그리고 엔진룸 열린 기믹이 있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가지고 있던 세피로 A31하고 똑같이 이렇게 이 차도 엔진룸 열린 기믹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룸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를 소장해봐서 느꼈을 때 엔진룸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닛산 세피로 A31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